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우, 이제 속이, 막 느글느글 느글느글. 아, 이건 아니다. 괴식 컨텐츠입니다. 괴식 컨텐츠. 아메리카노랑 바나나 그리고 이거밖에 없네. 바나나를 베어 물고 아메리카노를 먹으면 간장게장 맛이 난대요. 이 맛이 나면 정말 이것도 대박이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바나나 하나. 좀 진해 보여서 왠지 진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걸로 골랐어요. 이건 그냥 뭐 너무 간단해서 그냥 바나나 까서 진짜 간장게장 맛이 나는지 바나나 물 먹고. 아씨, 와, 이거 누가
들어와. 와!
전혀 안 나요. 전혀 안 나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연두부랑 플레인 요거트를 섞으면 치즈케이크 맛이 난대.
싸늘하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플레인 요거트, 연두부 이거 4개짜리인데 1대1 비율로 하면 된대요. 1대1. 1대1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치즈케이크 맛이 난다고? 이거 치즈케이크 맛 나면은 연두부 푸딩 같은데, 짠. 치즈케이크 맛이 날 리가 없잖아요. 근데 이게 섞는 셈 치고. 아, 저 카톡 소리.
Game over.
반 정도. 와, 이거 치즈케이크 맛 나면 대박인데. 먹어볼게요. 아니, 이게 뭐 어디가 인터넷에 이거 올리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은 진짜 이거 치즈케이크 맛은 안 나고 그냥 걸쭉한 요거트. 아유, 많이 걸쭉한 요거트. 아, 이거 아닌데. 더 먹을 필요 그냥 아닌 걸로. 이거 아니에요, 이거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는 사 먹는 걸로. 이건 그냥 이거 그냥 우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예요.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와, 뭐야? 진짜.